예, 안녕하세요. 개미아빠 배현철 대표입니다. 자, 1월 10일이에요. <laughs> 1월달도 벌써 10일이에요. 예, 지난주는 좀 이제 처음 시작하면서 그죠? 예, 탐색전이었는데 오늘도 글쎄요, 전체적으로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 않은, 예, 그런 모습 보이면서 오늘 외국인들 기관들 매도가 좀 수급 부담이 작용하고 있죠. 예, 기관들 매도하는 것에 대해서 자꾸 이제 말씀들 많이 하시는데 제 경험상으로 보면은 기관들은 항상 후행성이에요. 왜냐하면 이 기관들은 이제 펀드가 들어오든지 그죠? 뭐 이런 것들을 자금 가지고 매매를 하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펀드 주식형 펀드는 항상 후행성이잖아요. 예, 그래서 기관들 매매하는 것에 대해서는 뭐 프로그램 매수 매도로 움직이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너무 그렇게 부담 가질 필요는 없는데, 자, 미국 시장이 조금 좀 어려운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죠. 미국이 이제 지금 금리 인상에 대한 그런 부담감 속에서 다우지수, 나스닥 지수 좀 조정을 받고 있는데, 나스닥 쪽에 이제 기술주가 좀 조정이 좀 커지고 있어요. 그러면서 우리 시장에서도 이제 코스닥 시장에 부담이 좀 되고 있는데, 아무튼 뭐 이런 것들 다 지나가야 되지 않겠어요? 주식시장에 있으면서는요, 하루도 사실은 마음 편할 날은 없어요. 예, 이거 뭐 이렇게 돼서 나쁘고 저렇게 돼서 좋고, 그건 뭐 이 말을 만드는 게 주식시장이잖아요. 예, 똑같은 재료를 가지고도, 예, 다르게 반응하는 게 주식시장이기 때문에, 예, 금리 인상에 대해서 너무 그렇게 부담을 가질 필요는 없고요. 제가 경험상으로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예, 그동안 이제 금리 인상도 많이 했고요. 예전에도 보면은 뭐 2008년도 리먼 사태 났을 때도, 예, 또 막 버냉키 의장이 그냥 돈을 막 뿌린다 그래가지고 그죠? 헬리콥터 가지고 뿌린다 그래가지고 헬리콥터 버냉키 얘기들까지 나왔었잖아요. 예, 양적 완화도 했었고요. 또 그 다음에 나중에 금리 인상하면서 또 이제 이렇게 축소하는, 예, 그런 모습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경험적으로 보면 금리 인상을 한다는 거는 경기가 좋아진다는 거잖아요. 글쎄 우리나라는 조금 이제 금리 인상하는 게 이번 주에도 금요일 날 아마 금리 인상할 걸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예, 금리 인상 폭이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일단 심리적인 부담이죠. 그죠? 예, 그래서 경험적으로 말씀드리면 금리 인상을 한 거는 경기가 좋아지기 때문에 했다. 이런 시각에 작용을 하면서 조금 시간 가지고 보면은 나중에 주가가 많이 올라와요. 예, 그리고 우리나라 지금 기업 실적 발표하는 것들 보면 삼성전자도 그렇고 LG전자도 그렇고요. 나쁘지 않은 그런 모습이죠. 우리가요, 서민들 생활은 뭐 굉장히 어렵다는 얘기들 많이 나오고 지금 인플레이션 때문에 굉장히 어렵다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수출은 굉장히 좋았어요. 수출은 사상 최대가 나왔잖아요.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이 주식시장에 조금 좀 반응되는 데 좀 시간이 걸릴 거다 이런 생각이고요.
그 다음에 1월달은 조금 좀 이번 주도요, 좀 천천히 좀 쉬어가면서 이번 주도 옵션 만기일이 있으니까요. 예, 그런 것들 좀 지나가야지 이제 본격적으로 조금 좀 이제 상승의 어떤 모습이 나올 수 있지 않겠느냐. 자, 모멘텀이 아직은 나오지 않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오늘은 적극적인 매매는 좀 자제하시고요. 조금 더 지켜보자. 그쵸? 제약주들이 오늘 셀트리온 가지고 계신 분들은 셀트리온 그냥 가져가셔야 돼요. 셀트리온도 그렇고 SK바이오도 그렇고요. 또 뭐 삼성바이오도 마찬가지죠. 여기서 팔면 어디서 사겠어요? 예, 셀트리온 같은 경우도 워낙 많이 빠져가지고 그냥 가져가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죠. 자, 그러면은 이제 며칠이에요? 1월 11일 대응 전략 가셔야 돼요. 1월 11일 대응 전략. 우리 저기 유튜브 방송 보시고요. 저희들한테 이제 무료 문자 신청하시는 분들 있는데요. 네, 010-5415-1235로 이름만 보내주세요. 네, 이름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에 한번 신청하신 분들은 좀 자제하시고요. 왜냐하면은 좀 못 받으신 분들 위주로 좀 보내주기 때문에, 예? 여러분들 그 무료 문자 받으셔가지고, 물론 요즘은요, 무료 문자 받아가지고 뭐 그 다음날부터 상한가 올라가고 그런 종목 안 나와요. <laughs> 그쵸? 예, <laughs> 요즘 오늘 뭐 저기 좀 원전 테마도 그랬고요. 그 다음에 이제 탈모제 얘기들인데 탈모 치료제 때문에 올라가는 종목들 쫓아가시면 안 돼요. 그래서 오늘 제목은요, 다시 보자 원전 테마입니다. 지금 이제 그 한 달 전에도 원전 테마 종목들 얘기할 때, 만약에 정권 교체가 된다 그러면, 지금 이제 문재인 정부에서는 원자력 발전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억제 정책을 썼는데, 이게 만약에 이제 다시 그 국민의힘 쪽이나 국민의당이 된다 그러면 원전 발전을 하겠다 이런 얘기잖아요. 예, 그런 것들 때문에 한 번은 좀 임팩트가 나올 거다 그랬는데 오늘은 또 엉뚱한 데서 나왔어요. 아무튼 원전 테마들 좀 다시 보셔야 되는데 오늘 첫 반등입니다. 자, 우리기술, 보성파워텍, 한신기계, 우진, 그 다음에 또 이쪽에 보니까 원전 테마 종목들 돌아가면서 두산중공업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한전기술 이런 것들인데 너무 긍정적으로 보고 막 지금부터 몰빵한다 이건 아닌데 지금 고생들 많이 하셨잖아요. 예, 그래서 항상 첫 반등에서 매도하긴 했는데 매도하지 마시고요. 오늘도 보니까 지금 LG 생명과 이 생활건강, LG 생활건강이 지금 하락폭이 깊어지고 있는데 실적이죠, 그죠? 그런데요, 화장품주들 오늘 동반 좀 하락폭이 커지고 있는데 어차피 실적 나쁜 걸 알고 있었어요. 마지막 이제 데미지가 나오고 있는 건데 오늘 LG생활건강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쫓아가서 매도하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진흥기업이라든지 제이씨현 시스템, 대한과학, 틈새장에서 뭐 이런 종목들 조금 이제 고개를 들고 있는데 잠시 후에 좀 점검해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제 아까 셀트리온 말씀드리면서 SK바이오사이언스도 마찬가지로 가져가자. 제약주, 5G 창투사 매수 해가지고 가져간다. 그죠? 지금 사시면 적어도 내가 그 개나리 꽃필 때까지는 좀 가져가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가시면 편한데, 단타 매매만 하려고 지금 생각하시면 참 답답해요. 그죠? 안 올라오죠. 그죠? 사놓고 좀 기다려야 되는데, 자, 매매 주체별로 보니까 오늘은 외국인들이 거래소에서 또 코스닥에서 한 1,000억 정도 매도가 나오고 있는데요. 네, 개인들은 5천억 매수하고 있고요. 이거는 아마 지금 그 삼성전자 쪽 매도보다는요, LG전자 쪽이 조금 더 나오는 것 같은데, LG전자가 지금 실적 발표하면서 생각보다 그렇게 좋은 모습은 아니었다 이런 거죠. 그런데요, LG전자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그냥 가져가도록 하세요. LG전자는요, 사실은 이게 저거잖아요. 가전회사가 아니잖아요. 그죠? 야, 이것도 뭐 차트 보고 매매한다는 게 참 어렵다는 게, 차트만 보면은 이거 돌아서 나가는 자리잖아요. 그죠? 여기 보세요. 저점 이렇게 이어가지고 만들어 놓고 돌아서 나가는 자리인데 오늘 이렇게 하락폭이 커졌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저점 이탈됐으니까 매도다 이렇게 얘기해야 되잖아요. 그런데요, 차트가 다 맞는 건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이거는 어차피 이제 LG전자 같은 경우는요, 이제 그 차체만 있으면 자동차를 만들 수 있는, 전기 자동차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시스템을 가지고 있잖아요. 예, 그래서 오히려 여기에 이제 12만 원 정도 들어오면 한번 더 매수 기회가 아니겠느냐 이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는데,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LG그룹주들 오늘 동반 좀 하락을 하고 있는데요. LG 디스플레이도 그렇고요. 그죠? 예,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죠. 예, 지금 한번 팔았다가 다시 살까요? 이러시는데 팔았다가 다시 살 수 있겠어요? 예, <laughs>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예. 그런데 이거 LG 이노텍 같은 경우는요, 이거는 사실은 많이 올랐기 때문에 먼저 좀 올라왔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은 제가 좀 예시를 한번 했다가 다시 보세요 이런 얘기를 해드리고 있죠. 이거는 LG 그룹주 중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 올라왔죠. 그죠? 예, 너무 많이 올라왔어요. 18만원부터 37만원이니까 당연히 매도가 나오겠죠. 근데 아까 보여드린 LG전자나 LG디스플레이는 그 정도는 아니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은 좀 이렇게 선별적으로 선별해서 좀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이제 아무도 안 볼 때 올라오는 종목들이 이제 조선주잖아요. 그죠? 조선주 지난주에 제가 <laughs> 조선주 이제 들고 들어왔습니다. 가져가세요 말씀드렸죠. 현대미포조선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이런 것도 사시면요, 야, 여기 앞에 고점에서 매도했다가 밑에서 사야지. 안 됩니다. 예? 예, 이거 지금 첫 반등이니까 현대미포조선, 현대 한국조선해양, 또 한국카본도 마찬가지예요. 예, 기자재, 그죠? 예, 이런 것들도 이제 손들고 나오잖아요. <laughs> 이것도 여기서 이렇게 저기 차트 모양만 보면 사실은 이렇게 보세요. 예? 여기 이제 11월 30일 날 급락하면서 장대음봉 만들어 놨잖아요. 그러면 이게 아이고, 이거 저점 이탈되면 장대음봉 매도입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죠? 차트 공부하시는 분들은 그렇잖아요. 그런데 그 다음 날부터 올라오기 시작해가지고 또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이런 것들은 그래서 실적은 나오는 종목이잖아요. 우리가 이제 상장기업 분석을 항상 보시라고, 예? 예, 그렇게 말씀드리는데 상장기업 분석 한번 같이 한번 볼까요? 예. 이거 보시는 분 보는 방법 다 아시죠? 예, 여러분들 그 HTS에서 보시는 분 다 아시는데 한국카본 한번 볼게요. 한국카본 이렇게 딱 쳐버리면 뭐 하는 회사인가 하면 밑에 쭉 읽어보시면 돼요. 여기저 읽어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재무제표를 일단 봐야죠. 그죠? 재무제표 보니까 어떠세요? 작년에도 4천억 매출 나가지고 영업이익이 750억, 올해도 9월달까지 2,800억 나가지고 290억. 계속 흑자나는 회사잖아요. 그죠? 700억, 500억씩 흑자나잖아요. 그럼 재무 비율은 당연히 좋죠. 부채 비율 25%, 23%. 그죠? 이런 것이 됐다 그러면, 이런 모양이 나왔다, 이런 그 분석이 됐다 그러면 여기서 매도 안 하죠. 그죠? 이거는 수급이 꼬여서 그런 거잖아요. 야, 11월 달에 조선주들 이제 다 엉망이다고 그냥 실적 어려워진다고 그러면서 하락했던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기업 분석을 하고 나서 이제 차트 분석을 한다든지 장기 투자를 한다든지 하셔야 돼요. 지금 게임주 같은 경우도 가져가면서 장기 투자 이렇게 하고 계신데 안 된다 그랬죠. 그죠? 게임 회사들 그렇게 실적 크게 좋아지는 회사들 별로 없어요. 또 2차 전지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러면서 이제 나는 아, 실적 좋으니까 가져가자. 가져오신 분들이 이렇게 수익 나잖아요. 지금은 이제 못 따라가죠. 예? <laughs> 지금은 가지고 있는 분들은 즐기는 타이밍이잖아요. 오늘도 공부하셨어요? 뭐가 중요하다고요? 실적이다고요. 예? 실적이 나오는 종목이라면은 여러분들 그냥 눈 뚝 감고 가져가셔야 돼요. 그리고 지금은 실적이 좀 어렵겠지만은 앞으로 좋아질 것이라는 그런 기대감 나오는 종목들 있잖아요. 예? 특히 5G 같은 거. 그 다음에 제약주 중에서도 실적이 나오는 쪽부터 주셔야 돼요. 제가 지금 이 셀트리온 같은 경우도 그냥 가져가세요 말씀드리는 게 이게 흑자나는 종목이잖아요. 응? 그럼 여기서 팔아가지고 밑에서 다시 사시겠어요? 못 산단 말이에요. 예. 그리고 하여튼 시장은 어떤 뭐 테마를 만들면서 움직이는 그런 특성을 보이고 있긴 한데 실적이 우선이에요. 하여튼. 예? 삼성전자도 실적이 나오고요. LG전자 다 나오는 거니까. 삼성전기 그거를 그 저점을 사고 고점을 매도하고 타이밍을 맞춰가지고 차트를 보면서 매매한다는 건 사실은 불가능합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laughs> 영진약품도 오늘 거래량 20만 주분이 안 되네요. JW도 그렇고. JW 신약은요, 이거 쫓아가지 마세요. 이거 사실은 지난주에 금요일날 좀 목요일날 금요일날 저점이 고점이 나왔잖아요. 그죠? 이런 모습. 예? 목요일날 금요일날 목요일날 이렇게 나오고 금요일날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런데 오늘 다시 이재명 후보가 다시 한마디 하는 바람에 이렇게 올라왔는데, 이건 디프리에서 이거 만약에 5,300원 빠지면 난 던집니다 하실 수 있는 분들만 가지고 가시고요. 그렇지 않으면 매도 차라고 나오세요. 예? 예, 저 탈모 치료제 뭐 이런 얘기들. 그러면서 뭐 저기 위더스제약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잖아요. 그죠? 이것도 뭐 탈모 치료제 중에서 저기 이거 주사약 얘기 있는데 장대 음봉 나오고 음봉 나오기 시작한다. 그죠? 그러면서요. <laughs> 오늘은 가스발작이 또 오늘 급등하는 그런 모습이 나왔는데 이것도요. 이 상한가 들어갔다가 지금 나왔거든요. 오늘 상한가 못 들어가면 안 돼요. 이건 단타만 하셔야 돼요. 골프 인구 확대되면서 골프장 요금 저기 그린피가 너무 비싸다. 그러니까 이제 수혜주 해가지고 까스텔바작은 골프 의료 만드는 회사잖아요. 예, 까스텔바작이 여러분들이 프랑스 회사인 줄 알고 있는데 이거 한국 회사예요. 예, 대주주가 한국 사람입니다. 한국 회사입니다. 예, 아무튼 뭐 오늘 상한가에서 물리신 분들은 조금 공부를 하셔야죠. 그죠? 뉴스에 팔아라. 그죠? 예. 그리고 또 오늘 쪽에 보면은 이제 대선 주자들 테마 종목 중에서 애니능률, 덕성, 서현 이런 것들은 이제 지난주부터 윤석열 테마 종목이 올라오면서 형지 IC, 동신건설 이런 것들, 예, 이재명 테마 종목이 엎어지고요. 경남스틸 또 여기도 마찬가지죠. 예, 이런 것들 넘어지는 종목들 이거 가져가시면서 장기 투자 이러시면 안 돼요. 이거 홍준표 테마 종목이잖아요. 자기가 무슨 테마 종목인지 모르시는 분도 있어요. 자, 7,000원부터 또 3일 사이에 또 반토막 내놨네. 그리고 이제 저기 안철수 테마 종목들 써니전자 같은 경우도 제가 지난주부터 이 고점 나왔습니다 말씀드렸죠. 그죠? 써니전자, 까뮤 ENC 이런 것도 마찬가지예요. 물려가지고 장기 투자하시면 안 돼요. 우리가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물론 이제 정치 바닥은 잘 모르는 거지만 만약에 윤석열 후보하고 안철수 후보하고 단일화를 해가지고 안철수 후보가 단일화의 후보로 선전됐다. 그러면 날아가겠지만 제가 상대할 때는 지금 현재로서는 어려워요. 네, 지금 현재로서는. 그러면 좀 거품이 쌓인 얘기죠. 그죠? 안랩도 마찬가지고요. 네, 그래서 정치인 테마 종목들은 물려가지고 장기 투자 그러시면 안 돼요. 그러면서 또 이제 특수건설 같은 경우도 지난주에 이제 그 고속도로 저기 지하화, 그죠? 예, 그런 얘기들, 이런 얘기들 때문에 그랬는데 이것도 보세요. 지금 물려가지고 쩔쩔 매시는 분들 13,800원 사신 분들 지금 쩔쩔 매잖아요. 이거요. 특수건설 같은 경우는 예전에 이제 이명박 대통령 시절에 이거 안 나오네. 이제 아직 멀어가지고 연으로 볼까요? <laughs> 이렇게 49,000원까지 2007년도에 49,000원까지 갔다가 여기 얼마였냐면은 이 저점이요. 이게 2,500원까지 빠져. 이런 게 테마예요. 예? 2,500원까지 받다 지금 12,000원 올라온 거예요. 이런 게 테마예요. 테마 종목 그러니까 저 고점에서 물려가지고 난 장기 투자한다 그러면은 주식 하지 마셔야 돼요. 그런 정도면. 예? 자기가 어떤 테마에 가서 관련이 있는지 정도도 모르시고 매매하시면 안 됩니다. 예? 아셨죠?
그러면서 오늘 우리기술이라든지 보성파워텍 이런 것들이 이제 원전 테마 종목들이 올라왔는데, 원전 테마 종목들도요 워낙 많이 빠졌어요. 이것도 한번 볼까요? 주봉으로 보니까 3,300원부터 7월달에 지금 반토막 딱 냈네, 그죠? 내놓고 이제 돌아서 첫 반등 나왔는데, 오늘 뭐 원전 기술이 우리가 굉장히 우월하다, 우수하다 이런 얘기들. 예. 그런데 요거는 좀 단기 테마로 봐야 되겠죠, 그죠? 앞에 고점에 대한 부담감들은 사실은 있어요. 이 한전기술 같은 경우도 그동안 워낙 많이 올라서 작년에 워낙 많이 올랐던 종목이잖아요. 저는 이런 무거운 주식이 이렇게 올라갈지는 잘 몰랐어요. 이게 지금 뭐 12,000원대부터 11만원까지 왔으니까 한 8배 정도 났네요. 그죠? 예, 그러면 내려오죠, 이제는. 이제는 내려오는 파동에 걸린 거예요. 여기 저 추세를 이렇게 그려보면, 그쵸? 이렇게 상승 파동에서 내려오는 하락 파동으로 걸렸잖아요. 한전기술, 한전 KPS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오늘 또 저기 보성파워텍 같은 경우도 이거는 사실은 보성파워텍 같은 경우는 2차전지 쪽에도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예, 제가 알기로 한국전력에다가 이 충전기 있잖아요. 충전기, 그러니까 전기차 충전기 그 시설을 납품한 이력을 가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오늘 같은 첫 반등으로 이거는 원전 테마로 올라온 거죠. 우진도 마찬가지고요. 예, 이런 모습이니까 아이고 이거 <laughs> 윗꼬리를 달았네. 예, 우진 같은 경우도 일단은 원전 테마 종목은, 예, 윤석열 후보나 이재명 후보에서도 한 번 정도 얘기가 나올 수가 있어요. 원자력 발전에 대한 얘기들이 계속적으로 뭐 이쪽에 유럽 쪽, 유럽연합에서는 한쪽에서는 뭐 그린 에너지다, 한쪽에서는 아니다, 뭐 그러면서 지금 좀 공방을 벌이고 있는 그런 정도잖아요. 아무튼 제 생각으로는 원전 테마 종목은 오늘은 가지고 있는 분들은 한번 가져가 봅시다. 막 자꾸 매도하려고, 예? 예, 매도하고 좀 다시 사겠다 그런 건 잘 안 될 수 있어요. 아까 저 조선업종들은 그냥 가져간다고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오늘 전체적으로 외국인들 기관들 매도가 나오다 보니까 지금 대형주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은 지금 약세를 볼 수뿐이 없겠죠. 오늘 SK하이닉스도 그렇고 이게 저 시가총액 1등부터 쭉 정리를 해놓은 건데, 예, 기아 현대차도 지금은 가져가세요. 예, 이제 자꾸 매도하지 말고. 카카오뱅크는요, 카카오게임하고 카카오뱅크 이런 것들은 조금, 그죠? 예. <laughs> 카카오그룹이 워낙 작년에 상장을 많이 해가지고 조금 이제 물량 부담이 돼요. 카카오게임 어떻게 됐나요, 오늘? 카카오게임도 게임주들 지금 가져가시면 안 돼요. 예? 이거는 낙폭 과대에 대해서 반발 매수로 좀 반등을 살짝 줄 수는 있겠지만, 우리가 여기에서도 보면 여기 매도 기회였잖아요. 그죠? 근데 걔네들 다 매수했단 말이에요. 이것도 이런 매도 기회예요. 지금은 하락 추세로 갔기 때문에. 응? 상승 추세로 가면 이렇게 돌아올 때마다 조정 줄 때마다 매수 기회인데, 하락 추세에 있을 때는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카카오페이는 어떻게 됐나요?
예, 이것도 그죠? 이것도 뭐 여기 14만원 지지선으로 보이긴 하는데 조금 좀 어렵습니다. 카카오도 마찬가지고 오늘 뭐 네이버 이런 것들도 다 그렇고, 아이고 카카오도. 근데 카카오는 앞으로 성장성 이런 걸 보면은 나는 한 1년 정도 가져가겠다 그러면 가져갈 수는 있겠죠. 예. 근데 하여튼 타이밍상으로서는 지금은 뭐 매수할 수 있는 그런 좋은 타이밍은 아니다. 자, 이렇게 진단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올라오는 종목들 보니까 오늘 전체적으로 보면 이 종합주가 차트만 보면요. 예, 이게 좀 여기 정도까지는 한번 열어놓고, 그죠? 2900포인트 열어놓고 한번 봐야 돼. 근데 거래량이 없잖아요. 거래량 없다 보니까 이런 거래량 없는 날 막 매매하려고 자꾸 덤비다 보면은 첨벙첨벙 걸릴 수 있잖아요. 예, 코스닥은 조금 좀 더 그렇죠. 그죠? 근데 문제는요, 코스닥 쪽에 이렇게 빠지다 보면 이제 문제는 뭐냐 하면은 이제 저가 하신 분들 있잖아요. 신용거래 하신 분들, 이 반대매도 나가는 그런 자리가 온단 말이에요. 응? 그래서 항상 강세장에서 깡통 나온다 이런 얘기들이 이런 데서 나오는 거거든요. 조금 올라가다가 살짝 조정 주면, 응? 또 조정 주면 거기서는 이제 신용거래 하셨던 분들 반대매도 나가고, 그리고 떨리고 나면 또 올라가고 이런 모습이잖아요. 하, 참 그래요. <laughs> 예? 아무튼 지금은 신용거래 하셨던 분들만 좀 잘 피해 가시고, 현금으로 사신 분들 같으면요, 이렇게 거래소 업종 대표 종목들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그냥 가지고 가시고, 여기서 지금 그 코스닥에 하락하는 종목들 보면 오늘 뭐 MPK도 그랬고요, 메지온도 그렇고, 그 다음에 오늘 이쪽에 보니까 로보로보라든지 로봇 관련주 이런 거 가져가시면서 장기 투자 그러시면 안 돼요. 이거 분명히 이제 오늘 주가 빠지면 내일이나 모레 정도에서 반대매도 나오면서 더 빠집니다. 예. 로봇 관련주들 가져가시면 안 됩니다. 응? 로봇 회사들 실적 한번 보세요. 실적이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예, 그래서 앞에 뭐 삼성전자에서의 얘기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주가에 좀 반영이 됐다, 그죠? 예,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오늘 빠지는 종목들 중에서도 이렇게 뭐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잖아요. 소량 거래량 가지고도 변동폭이 나올 수 있으니까, 응? <laughs> 멜파스 <laughs> 이것도 아이 참 그러네요. 자, 그런데 뭐 10% 20%씩 막 빠지는 건 없지만 그렇다고 또 올라가는 것도 한계를 좀 느끼고 있는 그 모습이고요. 예, 오늘 에디슨 EV가 이거는 이제 저한테 이거 상담하신 분한테 제가 저 이 종목 잘 모릅니다 이랬는데 저 잘 모르겠어요. 모르는 건 모른다고 얘기해 줘야죠. 그죠? 괜히 아는 척 했다가 여러분들 재산이 날아가면 안 되잖아요. 예, 이거는 뭐 쌍용차 인수하러 간다, 이래가지고 문제 없다 이래가지고 올라왔는데, 야, 이것도요. 예? <laughs> 여기 10,000원대부터 80,000원까지 이렇게 막 2주 사이에 이렇게 잡아돌리는 그런 주식이니까 빠질 때도 이렇게 빠지네요.
예? 뭐 아니면 도 이런데 저는 이런 주식 안 해요. 그래서 사놓고 밤새 무슨 얘기 나올지 모르는 그런 주식은 안 합니다. 이거 오늘 상한가 풀리면은 무조건 매도하고 나오시고요. 상한가에 사시면 안 되겠다는 얘기죠. 그죠? 그러니까 예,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오늘 뭐 올라오는 거 보면은 세종메디칼도 한번 움직였어요. 예, 세종메디칼도 끼있게 움직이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 <laughs> 이것도 이 액면분할을 왜 했을까를 자꾸 저희 생각을 하게 되는데, 아무튼 오늘 뭐 이게 저기 분봉으로 보니까 예, 어유 이거 뭐 6,200원부터 7,200원까지 7,100원까지 내일도 좀 보시면 되겠다. 그죠? 근데 올라갈 때 쫓아가면 걸린다는 얘기잖아요. 저거는 단기 단타 매매 종목이에요. 저런 것들은. 자, 대한과학이 이게 이제 우리가 저기 저거 할 때 급속 냉동고 냉장고 만든 회사잖아요. 예. 대한과학, 그 다음에 일신바이오 이런 회사들이 그쪽이죠. 그죠? 바이오 회사들이 이제 시설 확장이 된다 그러면 이런 것들이란 얘기인데, 대한과학도 여기서 여러분들 한번 이제 상장기업 분석에서 이런 거 한번 보세요. 예. 대한과학도 이렇게 한번 보면 대한과학 여기서 보셔가지고 재무제표 딱 보시고요. 예, 나쁘지 않죠, 그죠? 영업이익이 뭐 20억, 30억씩 나오고 계속 부채 비율도 좀 그렇고, 그러면은 이제 이런 걸 분석이 된 상태에서 이렇게 이제 지난주에 이틀 동안 이렇게 좀 조정 줬을 때, 예? 이게 안 보이던 게 보였잖아요. 바닥권에서 이런 것들이 보였단 말이에요. 예, 이런 것들이. 이런 건 굉장히 의미가 있죠. 이런 것들이 보이면 의미가 있는 거예요. 또 내려올 때 장대 음봉이 보이면 하락 추세가 굉장히 깊어지는 거거든요. 예, 근데 올라올 때 장대 양봉이 보이기 시작했다는 것에 대해서는 조금 생각을 좀 해봐야 되겠다. 그죠? 이렇게 조정 줄 때 이제 실적이 좋은 종목이니까 가져가신 분들이 이제 편안하게 보시는 거죠. 자, 아무튼 실적이에요. 그리고 이제 오늘도 그 LG 생활건강도 아까 그냥 가져갑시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예, 이제 클라이막스는 지나가는 거죠. LG 생활건강 뭐 실적 나쁜 거 다 알고 있었잖아요. 어유, 92만 원부터 지금 싹 올라섰어요. 오늘은 매도하시는 날은 아니에요. 예. 올라갈 때도 마찬가지고 내려갈 때도 마찬가지고 마지막 불꽃이 가장 화려하잖아요. 예, 가장 화려한 불꽃이 나오니까 <laughs> 아무리 얘기해 주더라도 자기가 가지고 있으면은 마음이 불안하고 막 심란하고 그런 게 주식시장이니까요. 예, 그런 것들만 좀 조심하시면 보시면 될 것 같고, TA홀딩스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이쪽에 그 위드 코로나 종목 가지고 가더라도 대한항공이라든지 뭐 이런 대형 항공사 가져가자고 말씀드렸죠. 그죠? 예? 예, TA홀딩스 같은 경우는 예, 이거 지금 뭐 유상증자 물량 나올 거다 이런 얘기들인데, 이거는 적자가 엄청 많이 났던 종목들이기 때문에 아무튼 좀 조금 주식을 수량을 조금 사시더라도 좀 안전빵으로 안전하게 가지고, 물론 주식이 안전자산은 아니에요. 예, 이거는 위험자산이긴 한데 그래도 좀 마음 편하게 할 수 있는, 예, 그런 쪽에다가 포커스를 맞추시면, 예, 주식을 오래 하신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하시면 나쁘지 않을 거다. 그죠? 예, 지금 제가 이제 여기 차트 보면서 설명을 막 했는데 지금 보니까, 예, 제 얼굴만 나왔네요. 방송에서는. 그죠? <laughs> 예? <laughs> 이게 지금 <laughs> 이쪽이 인터넷 방송이 그렇더라고요. 예, 이거 저기 TA홀딩스 지금 보이시죠? 그죠? TA <laughs> 지금 차트가, 예, 차트가 안 나와요. 핑크님이 화면 차트는 아예 안 보이네요. 예. <laughs> 근데 지금 보이시죠? 아, 제가 여기 이거를 안 보고 저 내가 방송하는 것만 내 화면만 보면서 지금 방송을 해서 그래요. TA 홀딩스도 그랬고요. 자, LG생활건강은 아랫꼬리를 달았으니까 실적 나쁜 거 알고 있는 거고, 대한과학도 이렇게 타고 올라오면서, 그죠? 예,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온 거, 예, 요거, 예, 요런 의미는 좀 생각을 해봐야 된다. 그죠? 예, 이렇게 또 오늘 공부하신 거예요. 차트 보시면서. 아까 그 상장기업 분석 보고 다 그거는 여러분들 할 줄 아시니까, 예, 자기가 보면서 좀 해보시도록 하세요. 예. 자, 그러면 오늘 이 정도로 할까요? 어떻게 정리가 좀 됐나요? 아유, 세종메디칼이 다시 올라왔네요. 대한과학도 조금씩 올라오고. 그러면은 제약주 바이오주들은 그냥 좀 가져가시고요. 아까 진흥기업 말씀드렸었는데, 예, 진흥기업 가져가시고, 그 다음에 오늘 가스대바짝은 하루 정도만 더 보자. 그죠? 예. 정리되셨죠? 제가 이 방송을요, 여러분들이 좀 더 오래 해달라고 자꾸 그러는데 오래 하면 자꾸 지루해요. 예, 그래서 한 25분, 30분 사이에 끊으려고 하는 거니까 그렇게 하시고, 공부하실 거 있으시면은 또 저한테, 예, 또 한번 보내주시고요. 문자로 010-5415-1235로 보내주시고요. 아까 어떤 분이 지금 그 두산 PHL 얘기했는데, 두산 PHL은 매도하고 종목 교체를 한번 하실래요? 예, 이거 현대 기아에서 수소 쪽을 좀 지향하고 어느 쪽으로 간다 그랬어요? 전기차 쪽으로 간다 그랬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았는데 두산 PHL 매도했다가 한번 다른 종목으로 교체하시는 거 한번 생각해 보실래요? 많이 빠졌다고 무조건 장기 투자 그러시면 안 됩니다. 예, 정리할게요. 자, 원전 테마 종목들은 한 번 더 가져가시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실적별 주가 차별화가 나오니까 실적을 꼭 보셔가지고 지금 나오는 실적들이 9월달까지 나왔던 걸 보시면 다 알아요. 예, 9월달까지 적자 났는데 갑자기 흑자 돌아서는 종목은 별로 없을 거예요. 그죠? 진흥기업, 제이씨현 시스템, 대한과학 보시고 제약, 5G 창투사 매수해가지고 가져가자. 정리되셨죠? 예, 필요하신 분들은 또 이제 책 사신 분들은 그 스루 저기 뭐야 우리 주식교과서 책 사신 분들은 공부하세요. 공부하셔가지고 요새 질문하시는 분이 왜 없죠? 예, 질문하셔가지고 여러분들 거 만드세요. 어려울 때 거 자기 거 공부하셔야죠. 자, 문자요는 처음 하시는 분들만 한 달 더 해드린다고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자, 여기까지 할까요? 예. 앞으로 이제 우리 저기 브라보 가족들 주식으로 부자 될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예. 현대차 그냥 가져가 보세요. 핑크님 현대차 지금 팔으셔가지고 나중에 밑에 사겠다는 건 좀 어려울 수 있으니까. 그쵸? 예. 그리고 종합주가지수는 아마 내일 정도에서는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입니다. 예, 우리가 막 예전처럼 그냥 2800 내려가고 막 그런 모습 나오진 않아요. 예. 자, 그러면 앞으로 이제 우리 브라보 가족 여러분 주식으로 부자 될 거니까, 예, 주식으로 부자 되세요. 그러면 오케이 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예. 아, 그리고 지금 그 무료방 왜 안 해주냐고 그러시는 분들 있는데요. 제가 지금 손목이 아파가지고 아직 치료받고 있기 때문에, 예? 예, 치료받고 있기 때문에 거기 치료 다 하고 나서 여러분들 저기 무료방 다시 해드리려고 그러는데 아마 1월 달은 안 될 것 같아요. 무료 문자 신청하신 분들 하시고요. 예, 문자 신청하신 분들, 유료형 가입하신 분들은 등록하셔서 따라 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으로 부자 되세요. 오케이.